자, 비트코인이 방금 전에 7월 24일에 나왔던 저점 자리를 깨는 하락이 나와주면서 마이너스 1.3%짜리 하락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단기적인 관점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 어떻게 좀 봐야 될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 좀 영상을 좀 일찍 켜게 되었습니다. 7월 24일 날 비트코인이 일봉 캔들 기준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약 3%짜리 하락분이 나와주고 일봉 캔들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약 일주일 동안의 큰 변동성을 보이지 못하면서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9시에 비트코인이 7월달에 월봉 캔들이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월봉의 관점에서 비트코인 방향성 먼저 잡아드리고 단기 방향성까지 이어서 앞으로 8월달에 매매는 어떤 방향성으로 잡아가야 할지를 브리핑을 정말 짧게 간단하게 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월봉의 관점에서는 사실상 긍정적인 방향은 아닙니다. 단기 반등이 나오더라도 지금은 상승보다는 오히려 하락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둬야 되는 자리로 좀 차트를 바라보고 있고, 단기 반등은 뒤에서 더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 9시에 마감된 7월달의 월봉은 고점을 넘겨준 음봉 캔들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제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게 여기서 월봉이 마감된다라고 하면 고점을 넘긴 음봉으로 마감이 된다면 전체 시드에서 적어도 50% 정도는 추가 진입이 가능한 시드를 확보해두는 걸 권장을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사실상 과거부터 월봉상 직전에 고점을 넘겨주는 음봉 캔들이 나왔던 캔들 뒤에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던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횟수로는 정확하게 7번 하락이 나와줬었고, 자, 그 하락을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과거에 나왔던 게 22년도 11월 달에 고점을 넘긴 음봉 캔들이 나와주면서 추가 하락이 한번 나와줬었고, 22년도 8월 달에도 음봉으로 고점을 넘긴 캔들에서 음봉 캔들 뒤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줬었습니다. 그 이전에도 21년도 4월 그리고 21년도 11월 달에도 음봉 캔들로 윗꼬리를 만들어준 월봉 캔들이 나와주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줬었습니다. 20년도 2월 달에도 윗꼬리를 만들어준 음봉 캔들 뒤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줬었고, 2018년도 5월 달에도 윗꼬리를 만들어준 음봉 캔들 뒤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었던 구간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반대로 월봉의 고점을 넘겨주는 음봉 캔들이 나온 자리에서 그 다음 봉에서도 하락이 아니라 추가로 반등이 나왔던 적은 없었는지까지도 우리가 살펴봐야 될 텐데, 과거부터 비트코인이 현재까지 고점을 넘긴 음봉 캔들 뒤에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왔던 자리는 딱 4번 있었습니다. 자, 그 4번을 지금부터 살펴볼 텐데, 20년도 9월 달에 음봉 캔들의 고점 자리를 다음 봉에서 넘겨주면서 이 자리부터 추가적인 반등이 자, 플러스 자, 고점까지 플러스 30% 반등이 나와줬었고, 20년도 2월달 음봉 캔들의 고점 자리를 넘겨주고 이 고점 자리를 넘기는 상승에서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자, 최대 고점까지 자, 이때가 해당 자리부터 고점까지 플러스 540% 반등이 나와줬었습니다. 다음으로는 17년도 9월 이때도 최고점에 찍기 직전에 나와줬었는데 이때도 고점을 넘긴 음봉 캔들 고점을 넘긴 뒤에 비트코인이 최대로 자, 플러스 279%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 전에는 17년도 2월달에 이 음봉 고점 자리를 다음 캔들에서 넘겨주면서 이때도 추가적인 반등이 정말 크게 한번 나와줬었는데, 자, 결과적으로 그러면 공통점이 월봉에서 직전에 고점 자리를 넘겨주고 음봉으로 마감이 됐을 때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던 구간이 7번이 있었고, 자, 음봉 캔들이 나와줬지만 이 고점 자리를 넘기면서 최고점을 찍어줬던 게 4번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언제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현재 월봉 캔들을 봤을 때 오늘 오전 9시에 마감된 7월달의 월봉 캔들 역시도 직전에 6월달의 고점 자리를 넘겨주는 음봉 캔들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우선적으로 7번의 하락이 나왔던 자리를 봤을 때는 추가적인 하락이 열릴 수 있을 거다라는 그 가능성을 먼저 열어두고, 확률상 접근을 하더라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구간은 지금의 음봉 고점 자리를 넘겨주는 자리, 여기가 얼마였죠? 31.8K. 그럼 우리는 31.8K를 넘길 때까지 마냥 기다려야만 할까요? 제가 이번에 7월 25일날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장기적으로는 하락을 보고 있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하락에 대한 리스크를 필히 관리를 해야 되는 자리가 꼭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가 어디였죠? 주봉상 장대 캔들의 절반 자리. 그리고 그 자리를 달러 차트 기준으로 28.2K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지금의 주봉 캔들을 봤을 때, 자, 이때가 1월달에 주봉 캔들의 장대 캔들 절반 자리를 지지 받아주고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왔던 게, 자, 이 자리부터 플러스 58% 반등분이 나와줬었고, 자, 3월달에 나왔던 캔들 뒤에 이때도 반등분이 이 저점부터 자, 플러스 27% 반등분이 나와줬습니다. 자, 결국 여기서 나왔던 공통점은 이 중단 자리를 지지받고 반등이 나왔던 자리가 직전에 이 고점 자리를 전부 다 넘겨줬다라는 겁니다. 결국 여기서도 이 중단 자리를 지지받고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31.8K 역시도 반등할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둬야 될 텐데, 제가 단기 진입 자리로 보고 있는 매수 자리는 첫 번째에 나와줬던 꼬리를 달아준 캔들 뒤 시가 자리, 첫 번째 꼬리를 달았던 이 캔들 뒤에 있는 시가 자리. 결국 현재 구간에서도 자, 주봉상 만약에 지금의 주봉 캔들 절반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을 깨고 내려와 주더라도 28.2K 자리를 깨고 내려주더라도 아래 꼬리를 달아주면서 크게 반등분이 나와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주봉이 아래 꼬리를 달지 않고 캔들로 계속해서 밀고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저는 27.5K부터 23K까지 그 매수 구간을 다시 좀 세팅을 해 두려고 합니다. 결국 저는 올해가 아니라 내년을 정말 큰 상승의 그 장으로 좀 보고 있기 때문이고, 단기 관점에 대해서는 변동되는 상황이 있을 시에는 제가 비팅에서 관점 공유받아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점 공유방은 유튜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되고, 지금 업비트에서 알트코인들이 계속해서 상승분이 나와주면서 윗꼬리를 좀 만들어주고 있는데, 현재 업비트에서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게 좀 커플링 코인들 위주로 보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립니다. 현재 상승분을 보여주는 코인 역시도 센티넬 프로토콜, 캐리 프로토콜 이런 식으로 지금 커플링되는 코인들 위주로 상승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그 내용들은 제가 비팅에서 관점 공유에다 공유 드렸으니까 내용 보시면서 관점 공유 받아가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빠르게 비트 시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